네, 바둑팬 여러분, 오늘 기업은행배 팔 강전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최정 선수와 이슬주 선수의 경기인데요. 어, 최정 선수가 황룡사배에서 아, 육 연패를 당한 다음에 에, 한국에 돌아와서 아, 스미레한테 어, 한 판을 이겼죠. 예, 그래서 이제 승자 결승전, 예, 어떻게 보면 닥터집의 승자 결승전 진출해서 이제 김은지 선수와 예, 대결을 어, 펼치게 되겠는데요. 어, 그 시합은 이제 칠월 십구일 날 예, 지금 예, 열리는 걸로 날짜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구일에 김은지 선수와 이제 최정의 아, 승자 결승전이죠. 예, 아이비케이, 예, 아이비케이 아니고 닥터집에. 예, 이번 기업은행배는 이슬주 선수와 지금 팔 강전인데 이슬주 선수가 이천육 년생이고요. 어, 이 선수가 굉장히 요즘 성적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어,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바둑이 최정이 실수를 해가지고요. 예, 지금, 어, 요 모양에서 이걸 연결을 하자고 뒀는데 이 수가 지금 최정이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이거 둬서 밑에를 잡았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이걸로 지금 최정이 오히려 죽은 거 아닌가요? 이게 지금 여기 두면 이거 두고 잡긴 잡았나? 여기 두면? 이 못 잡았죠? 지금 공배가 비어서. 최정이 지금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이거 두면은 여기 치받고 이렇게는 둘 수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비기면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후수비기라서. 아니 졸지에 요 한 점도 잡히면서 비기게 되기 때문에 흑집이 너무 많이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최정이 지금 여기를 그냥 단수를 치면 여기가 아무 관계가 없는 상황에, 그러니까 여기 지금 단수를 치면은 이슬주 선수가 이쪽을 둘 수가 없어요. 이게 단수 치고 이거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촉촉수로 다 죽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거를 단수 칠 때 만약에 이쪽으로 단수 치면은 이건 여기 뛰어가지고 수가 늘거든요. 예, 수가 늘어요. 이거 두면. 이거 이렇게 되고 여기가 봉쇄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둬야 되는데 그러면 이걸 따내고 여기 메우면은 이건 백이 한 수 빠릅니다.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한 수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단수 치면은 바둑이 오 대 오예요. 예, 지금 예, 최정이 오히려 밑에를 잡고 이제 싸바르기 당하고 이제 그런 장면인데 이걸 갖다가 여기를 두는 바람에 이거 당해가지고 그냥 졸지에 이게 잡았던 돌이 다 죽었습니다. 그럼 망한 거죠, 완전히. 예. 아니 믿어지지 않는 지금 실수를 한 거죠, 최정 입장에서는. 이게 바둑이 근데 이게 뭐 너무 많이 손해봐가지고 이게 바둑이 될란가 모르겠네. 예, 지금 한 열 집도 넘게 손해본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땐. 예, 지금 들여다보고 보고 쳤는데, 아니 근데 여기가 지금 가장 중요한 장면인데 이게 끝나버리니까 다른 데는 지금 곰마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격할 돌이 없기 때문에 집으로 가야 되는데 집으로는 지금 많이 불리하거든요. 예, 아예 그냥 끊어버렸어요, 확실하게. 젖히고 붙인 다음에 지금 젖혔다. 이게 지금 입구자로 나갔는데 여기 석점 죽는 게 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 들여다보면 이것도 삼삼을 둘 기회가 없어요. 이런 거 악술도 줘야 되잖아요. 이런 것도. 참 두고 싶지 않은 건데. 예, 잊었다. 예, 들여다보죠. 예, 악수를 최대한 안 두려고 하는 건데 이게 단수체니까 예, 이거 지금 패인데 아까 전에 여기 모찌를 하나 해놔가지고 팻감을 없애놨잖아요. 이걸 둬놨기 때문에 이 팻감이 또 없는 거 아니에요? 최정 선수 입장에서 야, 이거는 안 받죠. 이거 작아요. 일단 확실하게 팻감이 되는 거는 이거는 팻감이 된 것 같은데. 예, 이거 두면 아, 이것도 안 받나? 이것도 안 받을 수도 있겠는데 근데 이건 받아줬을 것 같아요. 제 생각. 받아주고. 근데 문제는 이거 따내면은 이슬주 선수가 팻감이 없는 게 아니고 여기 팻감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 먹여치는 게. 이 절대 팻감이 하나 있어요. 여기. 이거 두고 여기 따내면 그 다음 팻감이 또 쓰기가 어려워요. 예, 이거 단수 치는 건 안 받습니다. 이건 따내고 여기 두면 늘어서 아까 전에 여기는 있는 게 수가 느는 건데 이렇게 돼도 여기가 아까 하나 못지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은 여기 두고 예, 이거 다 잡긴 잡는데 이제 여기가 다 듣는 거죠. 그럼 이거 다 잡았으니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게 전부 집이잖아요. 예. 아, 이것도 있고 여기를 또 뛰면은 이거 들여다보면 이게 못 살아서 이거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이게 다 집이에요, 전부. 이게 최정이 패를 이길 수가 없게 되어 있으니까. 아, 근데 여기를 붙이니까 이건 따냈죠, 당연히. 왜냐면 늘어도 이, 이거 두고 여기 두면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이 돌이 죽으면 모르는데 살아있으면은 이 패를 그냥 진 거나 다름없잖아요. 물론 뚫어가지고 집은 없앴는데 요 석점이 그렇게 위험한 상황은 또 아니잖아요. 예, 그것도 생각해 보면은 야, 이거는 그림이 예, 최정이 패를 진 거는 좀 이상해 보이네. 예, 지금 뭔가 지금 안 됩니다. 지금 최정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인데, 자, 지금 다가왔는데 이 석점을 지금 압박하겠다는 얘기인데 이 원래 석점은 이렇게 붙여져 있는 상황은요 그냥 여기만 붙여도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이게 급소 자리가 있어가지고 위험하지가 않은 거예요 원래. 붙였다. 끊고요. 이것도 지금 다 사석작전 하겠다는 얘기죠. 예, 지금 여기 넣으니까 이걸 만약에 두면은 여길 잡는 게 아니고요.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여길 또 붙여요. 예, 이게 나갈 수가 없어요. 이거 두면 여기 느는 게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 잡으면은 여기 뚫고 이거 끊어버리면은 백이 오히려 걸리죠. 예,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늘었는데 막고 예, 지금 날짜 같습니다. 요, 요쪽 중앙에 대마가 또 못 살아있어요.
아, 집으로 이게 집이 이게 다 죽었으니까. 아, 던졌네. 예, 최정이 지금 포기를 했는데 예, 지금 안 돼요. 지-, 이게 집으로 될 수가 없어요. 지금 보면. 자, 들여다 이게 지금 중앙 다 잡으러 갔잖아요. 근데 이게 중앙만 걸려 있는 게 아니고 밑에하고 중앙이 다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 받을 수가 없잖아요. 아, 최정 선수가 포기를 했네요. 예, 이게 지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면 예, 글자 두고 지금 여기를 이걸 뒀는데 이거 여기 이쪽을 둘 수밖에 없, 이거 뭐 여기 못 두잖아요. 여길 둘 수가 없잖아요. 이거 두면 이거 나와서 저 치는 수는 그냥 빠져서 안 될 것 같고, 예, 될 리가 없죠. 예, 지금 말이 안, 말이 안 되는 건데, 예, 지금 여기를 나간 거는 최정이 이쪽을 만약에 예, 지금 두면은요, 여기를 지금 받으면은 이거 막아서 집으로 많이 졌다는 얘기고요. 안 되겠죠, 집으로. 예. 아니, 그리고 여기를 막는 것도 아니고 여기 중앙을 늘면 요 대마도 다 걸렸잖아요. 지금 이거 두면 이거 밀어서 이게 죽었어요, 이게. 예, 그럼 이게 죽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어. 예, 지금 여기 나간 거는 뭐 마지막 승부수인데 전체 대마가 다 죽었네요. 예. 예, 최정이 이 대마가 지금 예, 이걸로 지금 다 죽었습니다. 이게 전체가 다 죽었습니다. 와, 이거 지금 최정이 대마가 다 죽는 예, 참사가 일어나는데, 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예, 이번에 그 기업은행배가 어, 사회 대회인데요. 예, 사회 대회거든요. 야, 근데 완전히 대반전이 일어나네요. 예, 이렇게 되면은 이번에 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요 그 기업은행배는 김은지 선수도 탈락을 해가지고요. 예, 김은지 선수가 탈락을 했어요. 그래서 야, 이게 지금 그 무주공산이네요. 예, 이렇게 되면은 사 강전에 올라간 선수가 조혜연, 오유진, 김채영 그리고 이슬주. 조혜연, 오유진, 김채영, 이슬주. 지금 김은지도 없고 예, 최정도 없는 완전 무주공산이 됐습니다. 예.